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대원중 책과 함께하는 라디오 북킬리스트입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드릴 책은요, 김동식 작가님의 회색인간이라는 책인데요. 선영씨 읽어보셨나요?
아, 당연하죠. 저는 김동식 작가님 대표작 세 개를 모두 읽어봤다고요.
네, 요즘 가장 유명한 분이시라고 생각하는데요. 잘 모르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저희가 특별 게스트를 한 분 모셨습니다. 전화 연결 한번 해볼까요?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아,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실까요?
네. 저 대원, 대원중 국어교사 최말이라고 하고요.
네.
네. 어, 지금 뭐를 원하십니까?
아, 네, 혹시 김동식 작가의 책 회색인간 읽어보셨나요?
네. 어, 당연히 읽어봤죠.
네,
핫한 소설인데. <laughs> 네.
네, 그러면 그 책을 읽고 감상을 한 줄로 표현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한 줄?
네.
아, 한, 한, 한 줄, 음, 인간이 인간성을 잃어버렸다가 다시 회복하는 소설이라고 해야 되나? 인간이 언제 인간성을 잃어버릴까?
네.
어, 그리고 어떻게 인간성을 회복할 수 있을까? 어, 따지고 들어가면 좀 굉장히 심오한 소설이고요. 그, 그냥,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어, 그냥 좀 무서웠다가 따뜻해지는 소설?
네. 네.
뭐 좀 그런, 그냥 그 정도요. 네.
그렇군요.
네.
네, 저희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네. 저 느닷없었지만, 네. 제가 빠르게 잘 말했죠?
네.
네. 저 이제 수업 들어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갑작스러운 인터뷰에 응해주신 대원중 국어교사 최마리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제 김동식 작가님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김동식 작가님은 이십 대 주물 공장에서 일하시다 글쓰기라는 취미를 갖게 되셨는데요. 인터넷 공포 게시판에 글을 올리다 김민석 작가님의 도움을 받아 책을 출판하게 되셨습니다. 김동식 작가님이 꼽는 본인의 성공 이유는 바로 꾸준함인데요.
아, 네, 맞아요. 거의 매일 인터넷 게시판에 글을 올리시는 것은 진짜 꾸준하고 성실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김동식 작가님의 대표작으로는 회색인간, 십삼 일의 김나무, 양심 고백이 꼽히는데요. 선영씨, 김동식 작가님의 소설의 특성에 대해 뭐 아는 거 계신가요?
아, 네, 제 생각에는요. 결말을 마치 열린 결말처럼 내주셔가지고 독자들이 뒷내용을 더 상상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게 특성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예상할 수 없는 반전이 가장 큰 특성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회색인간의 내용에 대해 알아볼까요?
어느 날 한 대도시에서 만 명의 사람들이 하룻밤새 증발하듯 사라져버렸다. 땅속 세상 지저세계 인간들의 소행이었다.
보다시피 우리들은 지저세계 인간들이다. 우리는 마음만 먹으면 지상 인류를 한순간에 멸망시킬 수 있다. 하지만 우리는 기본적으로 평화를 사랑한다.
그 말을 참지 못하고 누군가 외쳤다.
그럼 왜 우리를 납치한 겁니까? 지저세계가 꽉 차버렸다. 우리가 살아갈 땅을 너희 손으로 파줘야겠다. 뭐야, 왜 우리가 니놈들 땅을 파줘야 하는데? 우리가 지상으로 진출하지 않는 대가다.
사람들은 모두 반발했지만 지저 인간들의 능력에 어쩔 수 없이 만 명의 사람들은 그들을 위해 땅을 파야 했다. 처음 사람들은 이것이 꿈이길 바랬다. 믿을 수 없는 현실을 도피했다. 혹시 지상의 인간들이 우리를 구해주러 오지 않을까 하는 헛된 꿈을 꾸기도 하였다. 시간이 흐르자 사람들은 헛된 기대를 버렸다. 그 대신 반기를 꿈꿨다. 분노의 힘을 모아 지저 인간들을 죽여버리고 탈출을 꿈꿨으나 그는 무력함만 맛보게 했다. 반기를 꿈꾸고 달려든 사람들은 지저 인간의 손끝조차 건드려보지 못하고 머리가 수박처럼 터져나갔기 때문이다. 시간이 더 흐르자 사람들은 체념의 단계로 들어섰다. 강제 노동을 받아들였고 인간 같지 않은 삶을 받아들였다. 지저 인간들이 사람들에게 준 것이라곤 땅을 팔 곡괭이뿐이었다. 숙소가 없어 하루 종일 일을 하다가 아무 곳에서나 잠을 자야 했다. 화장실이 없어 아무 곳에서나 볼일을 봐야 했다. 몸을 씻을 물은커녕 마실 물조차 부족해 오줌을 받아 마셔야 했다. 생필품은 꿈같은 소리였다. 그 무엇보다 형편없었던 것은 먹을 것이었다. 지저인간들이 제공한 음식은 진흙맛이 나는 말라 비틀어진 빵이었다. 사실 맛은 상관없었다. 그보다는 양이 문제였다. 음식량이 매번 턱없이 부족했다. 사람들은 단 한 번도 배가 불러본 적이 없었고 단 한순간도 배가 고프지 않은 적이 없었다. 사람들은 항상 지쳐 있었고 항상 배고파 있었다. 그런 사람들 사이엔 웃음이 없었다. 눈물도 없었다. 분노도 없었다. 사랑도 없었고 여유도 없었고 서로를 향한 동정도 없었으며 대화를 나눌 기력도 없었다. 사람들은 모두 마치 회색이 된 듯 했다. 그것이 흩날리는 돌가루 때문인지 암울한 현실 때문인지는 몰라도 사람들은 무표정한 회색 얼굴로 하루하루를 억지로 살아가고 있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 다쳐서 병들어서 죽은 이들도 있고 자살을 택한 이들도 있었다.
하지만 가장 많은 죽음은 배고픔 때문에 생겼다. 배가 고파 죽고 빵 한 쪼가리를 두고 싸우다 죽고 배고픔에 원 없이 배부르게 흙을 먹다가 죽기도 했다. 또 한 번은 한 사내가 다른 사내를 곡괭이로 찍어 죽이기도 하였다. 사내는 건조하게 말했다.
이놈이 내 곡괭이 자루를 훔쳐먹었소.
그 말에 모든 사람들은 수긍하며 관심을 끊었다. 배가 너무나 고팠던 사람들은 이곳에서 유일하게 나무로 되어 있는 곡괭이의 자루 부분을 씹어먹었다. 그것조차 쉽게 먹지 않고 정말로 배가 고파 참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을 때만 아껴서 조금씩 씹어먹었던 것이다. 그렇게 몇 년이 흘러 사람들은 절반 아래로 줄어 있었다. 그쯤 사람들 사이엔 암묵적인 룰이 정해졌다. 땅을 많이 판 사람이 우선적으로 빵을 먹는다. 그것은 바로 희망 때문이었다. 빌어먹을 놈의 희망, 지독한 희망이었다. 도시 하나만큼의 땅을 파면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바로 그 희망. 그만큼의 땅을 팔 수 있을까? 상관없었다. 지저인간들이 약속을 지킬까? 상관없었다. 아무것도 없는 땅속에서 그들이 버틸 수 있는 건 그 악마 같은 희망 하나 때문이었다. 이곳의 인간들에게 삶은 아무것도 아니었다. 그저 배고픔을 느끼는 몸뚱이 하나만 남을 뿐이다. 그런 이곳에서 어느 날 한 여인이 따귀를 맞았다. 한 사내가 한 여인의 뺨을 때린 것이다. 힐끔 쳐다보는 사람들의 시선에 사내가 말했다.
이 여자가 노래를 불렀소.
노래를 불렀다? 노래를 부르다니. 이곳에서 노래를 불렀다고? 사람들은 어이가 없었다. 미친 여자가 분명했다. 사내도 그래서 뺨을 때렸으리라. 더 어이가 없었던 것은 뺨을 맞고 쓰러진 여자가 다시 일어나 노래를 불렀다는 것이다. 이번엔 어디선가 돌이 날라왔다. 짧은 비명과 함께 여인은 머리에 피를 흘리며 쓰러졌다. 그러나 누구도 동정하지 않았고 그 누구도 관심을 갖지 않았다. 사람들은 그저 회색 얼굴로 땅을 팠을 뿐이다. 그날 또 한쪽에선 한 남자가 벽에 그림을 그렸다는 이유로 사람들에게 몰매를 받고 있었다. 땅을 파기에도 모자랄 그 힘으로 그런 쓸데없는 짓거리를 하다니. 사람들이 분노하는 것도 당연했다. 지상에서 노래를 부르던 사람이든 그림을 그리던 사람이든 소설을 쓰던 사람이든 이곳에서 예술은 필요가 없었다. 인간이란 존재가 밑바닥까지 추락했을 때 인간들에게 있어 예술은 하등 쓸모없는 것이었다. 지칠 대로 지친 이곳의 회색 사람들에겐 땅을 팔 수 있는 회색 몸뚱이만이 가진 전부였고 남들도 다 그래야만 했다. 헌데 그 여인은 미친 것이 틀림없었다. 몸을 가누지 못해 바닥에 주저앉아 굶어 죽어가던 그 여인이 또다시 노래를 부르는 것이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 저희가 소개드릴 내용입니다. 저는 아주 재미있게 들었는데요. 자거나 딴짓하신 분 없으시죠?
에이, 설마요. 이렇게 재밌는 내용을 두고서요?
네, 그럼 이제 오늘의 명언을 소개드릴 시간이네요. 오늘의 명언이 뭐죠?
오늘의 명언은 한 문장이라도 매일 조금씩 읽기를 결심해라. 하루 십오 분씩 시간을 내면 연말에는 변화가 느껴질 것이다. 라는 호러스 맨의 명언이에요. 자, 이 명언처럼 여러분도 원하시는 성과를 얻고 잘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남은 이천십구 년과 다가올 이천이십 년에도 꼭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바라면서 대원중학교의 책과 함께하는 라디오 부키리스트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